만져달라고. 귀여워. 사람 좋아해가지고 엉덩이 들이대는 거 봐. 털이 삐쭉삐쭉삐쭉삐쭉삐쭉. 네, 여러분 유기견 봉사단 김포에 있는 아지네 마을에 왔습니다. 우! 오늘은 특별히 저희 원래 봉사단 씻고 올게 커플은 오고 있고요. 지각생입니다. 그리고 저희 메타 직원 각자 담당 한 번씩 말해주세요.
메타코미디 크리에이티브 매니저 장현우입니다.
비즈니스 매니저 정현준입니다.
메타코미디 코미디입니다.
소정이 제 지인이죠.
크리에이티브 매니저 임동아입니다.
에이엠 김성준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 회사에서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단체로 같이 일을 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참고로 제일 연약해 보이지만 유일하게 대형견을 키우고 있는
검정 래브라도 리트리버 주드 키우고 있고요. 십 년 차 키우고 있습니다.
어, 어.
대형견 전문가.
그래서 오늘 대형견 좀 큰 게 위주로 담당을 해주시고요. 쓰러질 것 같으면 소리 깍 한번 질러야 돼요, 진짜로. 우리가 달려갈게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오늘 후원 물품은 좀 평소 후원 물품이랑 좀 느낌이 좀 다르죠. 미리 여쭤봤어요. 어떤 게 필요하신가 여쭤봤더니 뭐 아이들 리드줄, 또 이런 캔 간식, 그리고 뭐 보양식, 장갑, 사료 등등 오늘은 좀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좀 더 나은 삶을 위해 후원을 하고 저희는 오늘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따라라라라. 우리 일단 후원 물품부터 다 들고. 어. 잘하네. 이거는 소정이가 직접 챙겨온 수건 다 빨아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친구 이름 뭐예요?
얘는 희망이에요.
희망이는 어떤 사연이 있는 친구예요?
희망이는 이제 행복이라는 엄마랑 같이 구조가 됐어요. 어떤 할머니분이 거의 방치하다시피 밥만 챙겨주는 아이였는데 삼 년 동안 도망을 다녔대요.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겨우 잡아가지고 엄마랑 같이 어, 저희가 구조를 해왔어요.
희망이 다리가 안 좋구나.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뒷다리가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이 공간은 지금 요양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음. 아, 이 공간은 좀 아픈 친구들이 있는 곳이구나.
네, 열네 살, 열다섯 살 이상이면서 많이 아픈 애들. 네.
아, 저 친구는 누구예요?
진구라는 아이예요.
진구.
네, 진구는 열네 살 이상이에요.
헉, 완전 노견이네?
네, 여름에 더위를 하도 많이 타서 좀 털을 좀 밀어줬는데 지금 자라고 있어요.
어.
원래는 지금도 이쁘지만 원래는 더 이쁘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후원 물품 지금 가져왔는데 여기서 이제 리드줄이랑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새 리드줄을 저희가 가져왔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사료, 아이들 먹는 사료고, 이거는 금액대가 그래도 살짝 있는 사료거든요.
네.
이거 먹는 아이들이 따로 있나 봐요.
네, 아이들이 저희가 지금 구십칠 마리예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덟, 아홉 살 넘었어요. 열 살 넘은 아이들이 많죠.
아,
그래서 뭐 신장이 안 좋거나 뭐 피부가 안 좋고 또 알러지 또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때 제가 처방식 사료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렇게 어, 리드줄이랑 다 있거든요.
좋아요.
맞죠?
요 목걸이가요.
리드줄은 좀 넉넉히 사왔어요.
요게 너무 좋아요.
아, 맞아요. 그 업체 측에 좀 이렇게 이야기가 닿았으면 좋겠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사왔으니까 그건 어, 제 파우치요. 네.
자,
얘들 명찰이 있어요.
네. 상큼이.
네, 변사 들어가실 때 이렇게 상큼한 안녕 하고 이렇게 인사해 주면 좋아해요.
아, 네네네. 상큼아, 얘 되게 똥을 진짜, 어, 이거 봐봐. 똥 만화에서 나온 것처럼 썼어.
쿠키 같아.
어, 따, 똥을 그 만화에서 나오는 거 뭔지 알죠? 어, 얘 진짜 말랐다. 안녕. 명실이, 콜라, 네모구나, 네모. 이렇게 똥이 이렇게 있네. 치우기 쉽게 돼 있어. 쟤는 얌전해가지고 여기는 지금 이미 한 번 청소를 하고 가가지고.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안녕. 너는 똥을 얘를 신문지를 치워주는 게 낫나? 어, 알았어. 놀라지 마.
세미님, 세미, 요 달래방은 저 신문지 있잖아요.
네.
저 신문지 다 걷어야 돼요.
싹 다 걷어요?
어, 저 이제 다 온나 먹고 막 찢어지고 그래서.
어.
취업시 말고. 아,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아, 이것도 뜯어야 되는데, 신문지. 누구야? 에디.
세미님, 요렇게 생긴 애들 있잖아요.
네.
제일 순둥이에요.
아, 네네. <laughs> 얘네들은, 아유, 귀엽다. 너무 착해 보이네.
부부가 있었어. 근데 남자애만 그때 소장님이 중성화 수술을 시켜줬는데 알고 보니까 잠복고환이었던 거예요.
어, 우리, 우리 이제 찍어줘.
그래갖고 임신해갖고 일곱 남매인가 그렇거든요.
응.
이렇게 애들이 태어났어.
중성화를 했는데 잠복고환이었구나.
네.
에디야. 만져달라고. 귀여워. 감사합니다. 가자. 됐어. 갑시다. 너 뭐하니? 원두야, 원두. 야, 너 먹지 마. 야, 김소정. 너 아 벌려. 너 원두 먹었지? 쟤 진짜 위험해, 너. 너 누구야? 담비. 시크한 듯 애교쟁이. 들어갈 때 등을 밀고 들어가 주세요. 나 저 털을 집으러 가고 싶어, 지금. 담비야, 담비 들어갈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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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너 털갈이 중이구나. 담비. 담비. 얘 털갈이 중인 게 뭐냐면 털이 삐쭉삐쭉삐쭉삐쭉삐쭉. 내가 데려갈 수 없잖아요. 근데 얘한테 막 사랑을 못 주겠는 거지. 왜냐면 상처받을까 봐. 담비야. 담비는 흥분도가 높아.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데 경계까지 해서. 그래서 마냥 썸네일용. 야, 얼굴에 뽀드락지 나. 나 우리 애들도 뽀뽀 안 해준단 말이야. 얼굴에 뽀드락지 날까 봐. 제가 이제 또 메이크업 제품을 <laughs> 또 하고 있는 게 있어서 뽀드락지가 나면 안 돼요. 미안해, 담비. 가자.
아우, 깔끔해졌어. 야, 똥 저거 싼 거니? 우리 한모, 한모예요. 한모는 저 똥을 가운데 두고 이렇게 도는 거 보니까 혼자 뭐 치르나 봐. 음. 의식을. <laughs> 아니, 똥을 저렇게 한 점만 <laughs> 가운데 두고 저 왜 도는 거야? 의식 치르는 거니? 너의 루트를 깨고 싶지 않은데 미안해. 미안해, 한모. 한모 미안해. 이거 치워도 되겠니, 한모야? 너가 좋아하는 똥인 것 같은데. 가자. 아이들은 최대한 다가오지 않을 때는 먼저 다가가지 않습니다. 제가 문 닫아드릴게요. 망고는 탈출 자신. 야! 너 이 겁도 없는 애야. 원래 이거 들어가지 말라 그랬거든, 이런 데는. 너 미르? 어, 미르야. 미르 잘생겼다. 미르는 물을 엎은 것 같아. 아, 잠깐만. 호수. 어, 쟤, 저 밟고 올라간다. 야, 너가 무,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밟고 올라가는 건 아니지 않냐? 들어갈게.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똥만 치우고 갈게. 오케이, 문 잘 닫고 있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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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무서웠지? 금방 갈게. 밑에 있는 애가 너무 착하지 않아? 쟤 가만히 있는 거 봐. 지켜주는 거야, 저게. 나, 쟤 금돌인 거 같은데, 나 금돌이한테 미안해서 가야겠다. <laughs> 나 때문에 금돌이가 먼저야, 지금. 아, 귀여워. 와, 땀난다. 땀이 줄줄 나네. 땅콩아, 땅콩아 들어갈게. 가자. 근데 애들 물 주는 거 한번 도와주러 가볼까? 아우, 덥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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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절 어렵다. 미안해, 미안해. 어? 어.
똥이, 똥이 서 있어.
한참 똥 보고 웃을 나이지 뭐. 이거 봐. 신문지 상태 봐봐. 방금 깔아줬는데. 커피를 나눠주러. 여러분, 우리 음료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이거 힘들었겠네.
진짜 근데 개는 주인 닮는다라는 거는 맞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저는 그랬다고 생각해요.
수많은 강아지를 봤잖아요. 근데 저도 근데 진짜
걔는 주인은 닮는 것 같아요, 진짜로.
주인이 얌전하면 진짜 얌전하다. 우리 애들은 두 발로 걸어 다니거든요. 부잣집 개는 짖는 소리도 다를까? 월, 아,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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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르메, 월, 루이비통, 월. 아, 근데 강아지는 품에 끼고 사는 것만이 사랑하는 거고 정답은 아닌 것 같아.
아, 그건 맞아요.
왜냐면 내 생활에 분명히 있을 건데 그거 언제까지 품에 끼고 걔를 데리고 다닐 거야.
그쵸.
그럼 걔만 불안해지는 거지. 대신 산책을 많이 해줘야 되는 게 세상 밖이, 밖이 무섭지 않다는 걸 알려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왕자야, 귀여워.
공주예요.
헉, 너무 예쁘게 생겼다, 왕자야.
공주? 응.
어, 진짜 예쁘게 생겼다. 들어가 봐도 돼요?
어, 예, 들어가보세요.
이 친구들은 사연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돼요?
농장.
농장.
농장 주인이 얘를 밖에다가 묶어놓고 제대로 밥도 안 주고 아예 방치를 해놨었어요.
네.
거의 대부분 밭지킴으로, 밭지킴용으로 그냥 방치해 놓은 거야.
아니 근데 지금 밥을 너무 잘 줬나 보네. 그냥 지지라고?
근데 그거 제보를 받고 얘들이 새끼 여덟 마리를 낳았었어요. 그래서 여덟 마리는 거의 대부분 다 입양 잘 갔고 이 두 마리는 저희가 데려온 거예요, 그냥.
우와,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돼서.
진짜 애기들 다 입양 보냈다.
네. <laughs>
축하해. 근데 얘네는 진짜 집 강아지 같다. 너무 관리가 잘 돼 있고. 근데 그때는 빼짝 말랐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애들을 퉁퉁하게 만드셨어. 사람 좋아해가지고 엉덩이 들이대는 거 봐. 사랑을 준 게 티가 난다. 보통 학대하거나 미워하거나 이러면 피하기 마련인데 지금 애들이 사랑받으려고 난리 났잖아.
동행이란 친구하고 우리 미래란 친구 아이, 얘, 얘도 새끼 나왔거든요. 얘도, 얘, 얘도 공주 왕자처럼 미래 아이 견주가 얘를 학대를 했어요.
아,
학대를 하고 얘를 막 때리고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갖고 처음에 데려오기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다 우리가 또 신고받고 공주 왕자처럼 또 새끼를 낳았어. 그 새끼들 중에 한 마리만 남고 입양을 갖고 얘는 아직 입양을 못 가갖고 같이 저희가 구조를 해서 데려온 거예요, 지금.
어, 아,
처음 본 사람, 낯선 사람들한테 너무 엄청 경계를 합니다. 저도 얘랑 아, 처음에 친해지기 너무 힘들었었는데 얘가 뭐 반길 정도는 아니지만 스킨십을 할 정도로 스킨십을 하는 걸 성공을 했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어느 정도 순간부터 저도 얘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들이 좀 얘도 좀 열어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받았고 지금 많이 노력 중이에요.
음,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사람한테 짖지만 막상 제가 들어가면 피해요.
네.
일단 피해서 아직까지 다가오진 않아요.
음,
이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어요.
아, 되게 겁을 먹긴 했는데 새끼는 공격성이 아예 없나 봐요.
예. 공격성은 없지만 사람 엄청 무서워해요. 전에 견주 어떻게 얘를 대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그 기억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동행이는
네, 어디?
어떤 할머니가 얘를 보신탕에 먹을로 묶어놓고 있던 걸 우리가 그 제보 받고 구조해하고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은 사람 엄청 좋아하고 잘생겼어요. 그리고.
아, 얘 나 리트리버야. 진트리버랑.
저희 여기 애들 엄마 아빠가 있었어요. 근데 아빠가 이제 두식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두식이는 나이가 많아서 이제 무지개 다리 건넜고요.
아, 음,
두식이가 여기 오기 전에 새끼들 다 낳았었어요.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중에 이제 저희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나머지는 네, 이제 리트리버가 어떻게 보면 수명이 되게 좀 다른 강아지보다 일단 짧아 이쁘긴 하지만, 예, 예, 예.
무지개 다리. 보통 열두 살, 열 살.
그래 안에 보면 이제 종양이 좀 다른 강아지보다 더 빨리 나타나고, 예, 근데 맞아요.
맞아. 아, 근데 리트리버는 종양이 좀 문제인 것 같아.
그래, 아, 그러시구나.
저도 리트리버 키우거든요.
그래서 뭐 장군이, 멍군이, 하늘이, 바다, 뭐, 예, 그 다음에 강산이 뭐 이런 애들 다 있었는데
다 기억하시네. 근데 아이들 만약에 아프면은 치료를 어떻게 해주세요?
병원으로 데려가긴 해요. 근데 보호소들 대부분 강아지들은 시에서 이렇게 운영하는 게 아니고 다 개인으로 직접 운영하는 거라서 병원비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병원비를 지원해 준 것도 아니고 금전적으로 되게 부담스러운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또 이게 보통 보호소들은 후원금으로 대부분 운영하기 때문에 아픈 애들도 그렇지만 이제 다른 강아지 애들도 건강검진 다 시키고 이렇게 마음을 시키고 싶은데 어, 저 재정적인 면에 있어서 문제가 많아서 정말 큰 게 아니고는 예, 저희가 병원에 매일 못 들어가고.
그쵸. 아이, 근데 매일 밥 챙겨주고 보금자리 마련해주고 물 주고 이게 사실 병원 가서 건강검진 하는 것보다도 더 큰 행복이에요, 이 아이들에게는.
음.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밥 비도 다 막혀, 다 막아주시고.
<laughs> 최대한 애들 깨끗한 환경에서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어서.
<laughs> 어. 사실 이런 흑견사가 아이들이 좀 뛰어놀고 뭐하고 좋긴 좋아요.
네, 예.
어, 냄새 맡기도 좋고.
이렇게 냄새 맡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냄새
네.
아, 네.
맡다가 오줌 싸고 하고 하다가 선생님이 뛰자 하고 같이 뛰고 걸자 그러면 같이 걸어.
아,
네.
리드만 잘해주십니다.
네.
편하게 갔다 오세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예, 아, 네.
커피 가자. 아, 커피 뛴다. 이렇게 봉사 나오는 게 좋은 게 뭐냐면 view가 좋아.
네. 맞아요.
자, 이제 잡아봐요.
가자, 일로 와.
와, 이 친구 고집 있네. 고집 있어. 이렇게 현주 씨 다니면서 이 풍경을 만끽하면 돼. 난 산책 시간이 제일 좋아. 첫 대형견 똥 치우기 가보겠습니다. 한 번도 누구의 똥을 집어본 적이 없죠. 뭐 손 떨어. 아, 바짝 해야지. 봉투 바짝, 바짝 위까지 올려야지. 그거 안, 안 올라왔죠. 그치, 그치, 그치.
아, 네네네.
끝으로만 잡아야 돼. 입구 쪽에 묻으면 안 돼. 근데 유독 커피가 또 많이 싸긴 했어. 따뜻하죠?
아!
너무 풀에 뭉개면 안 돼.
아, 부서지니까요?
그, 어, 부서지니까. 그치. 근데 똥이 이쁘네. 오케이. 뒤집어. 잘 뒤집어. 입구에 안 묶게. 입구에 묻는다. 어, 여기 겉에 입구 살렸다.
이, 이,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얘를 하고 묶으면 돼요.
네. 오, 오, 성공.
<laughs> 첫 똥 치우기 성공. 원래는 저희 개별로 산책 나가거든요, 다.
이 한 명당 한, 음.
응. 근데 오늘은 이 인 일 조. 처음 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이 인 일 조로. 금순이는 깔때기 한 이유가요, 피부가 안 좋아서 얼굴을 너무 긁어서 깔때기를 했다고 합니다. 불편하겠다.
음.
얼마나 가려울까. 근데 유독 이렇게 선천적으로 피부 안 좋은 친구들이 있더라고.
음.
아우, 산책을 너무 좋아한다. 그래도 이렇게 보호소 다니면 좀 산책이 쉬운 친구, 입질이 없는 친구로 알아서 여기 안에 계신 소장님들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날도 좋다. 아니, 다음 보호소 올 때쯤에는 진짜 날씨 좋겠다.
네.
와, 미쳤어. 길 봐봐. 산책길이야. 이거 봐봐. 우와. 와, 아, 너무 좋네. 여기가 차도 많이 안 다녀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 오늘 다들 어떻게 재밌었나요?
네.
저희 다음은 이제 아마 날씨가 더 좋을 걸로 예상하거든요. 다음 유기견 보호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소장님! 소장님!
우리 강아지들 인스타 보면은 정말 마음 아픈 애들 너무 많아요. 지금 사연도 너무 많고 학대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길가에 그 버려져서 지금 사람 기다리고 주인 기다리는 강아지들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팠고 찢어지듯이 막, 막 울고 싶어요. 정말로. 정말 우리 인간이 해서는 안 될 짓은 하지 맙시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 오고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 강아지를 버리지 말고, 강아지를 혹시 키울 수 없는 입장이 되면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지 길거리에다 버려버리고 학대하고 그런 일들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동물도 정말 소중한 생명이고 우리 애들 잘 케어해 주시고 강아지는 절대 유기는 하지 맙시다. 항상 애들을 케어해 주시는 분들이나 정말 수고 많으신 분들 너무 많아요. 그분들도 항상 힘내시고 강아지 아픔 없는 곳에서 그런 행복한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 갑시다.
네.
사랑합니다.
아, 말씀 너무 잘 들었고, 저희가 이게 봉사를 어떻게 뭐 신청할 수 있는지랑 이런 거는 저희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네,
아, 아지네 화이팅 하시고 저희 뭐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한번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호소 봉사단원 분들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다 같이 좋은 마음이니까 자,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자, 아지네 화이팅!
화이팅!